엔진 연삭기 사용 방법입니다. 먼저 엔진 오일부터 주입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휘발유용 엔진 오일입니다.
그냥?
다음은 휘발유를 주입하겠습니다. 반드시 휘발유를 넣으셔야 하고요. 다음은 수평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수평이 맞지 않고 있는데요. 수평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수평이 맞았습니다. 엔진 연삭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동 걸기 전 초크 밸브와 엔진 밸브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초크 밸브는 항상 오른쪽으로 열려져 있어야 하고요. 그 밑에 있는 엔진 밸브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항상 열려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엑셀레이터인데요. 엑셀레이터는 여기서도 조절할 수 있지만 시동 거는 이 부분에서 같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동을 직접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돌렸고요. 이렇게 시동을 끄신 후에는 항상 열쇠를 뽑아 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배터리의 방전의 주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에어필터 교환 방법과 교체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필터는 스펀지 필터와 안에 카트리지 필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스펀지 필터는 오염시 컴프레셔로 털어주시면 되겠고요. 안에 있는 카트리지 필터는 오염시 교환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노란색인데요. 쓰시다 보면 오염이 하얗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땐 교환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일 교환 시기는 약 이 년 정도로 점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써 엔진 연삭기 사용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